비행기 타러 가는 중.
Positions required.
이제 진짜 간다.
Oxygen mask holder
근데 사실 아직 안 믿기.
Please secure your own mask.
아, 고민하다가 두 개 챙겨.
열어주시고 휴대전화 등 전자기기는 비행기가 착륙 후 활주로를 벗어날 때까지 비행 모드로 계속 유지해주세요.
이거 그거야. 어, 고마워. 3기. 영어 쓰시던데 그래도?
그래?
어.
저거 한국어 썼어.
아 진짜? 아 진짜로? 띵. 이제 짐을 만날 수 있어. 어떻게 하는 거야?
누르면 되는 것 같아.
어. 탕 치는 건가?
그지?
뭐, 나라마다도 서브웨이 냄새는 같다. 대만이야. 오. 생각보다 괜찮은데? 어, 아늑해, 아늑해.
구독.
진짜 한국 편의점이랑 똑같은 것 같기도 하고. 그지? 녹두 스무디?
응.
여기서 만나기 반가운데? 하나씩 먹어보자고? 리치? 리치 먼저? 나보다 너가 더 신경 쓰는 브이로그.
뭔가 남겨야 될 것 같아.
진짜 도와주는 게 별로 없어요. 요럴 때는 도와줄 사람이 누구냐면 앞에 있는 영심입니다. 그리고 저번에 나 예림이 8살 친구 예림이가 영심아라고 해갖고 영심아 이렇게 불러갖고 조금 충격 먹었는데 제가 나이도 공개해드릴게요. 저 이모, 고모, 영심아 이렇게 편하게 불러주시면 된다 말씀드릴게요. 다만 아줌마는 대답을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비가 오거나 하면은 우비파에 그 블로그에 나와 있는 것만 너무 믿지 마시고 오세요. 여러분들.
당근이지.
맞아요. 이게
예. 어, 갈 수 있을 것 같아.
그렇다면 과연 1위의 주인공은?
축하드립니다. 소감 부탁드립니다.
나의 그 풍등이 이루어진 거잖아.
띵.
오케이, 준비 하나, 둘, 셋, 놔요.
이러지 모르지. 어, 당나귀 볶음밥. Thank you. 1월 13일. 너무 어려워. 사람들 많은데? 아, 보인다. 보여, 보여. 이 친구 말하는 것 같은데.
치킨 찍었어?
아니, 못 찍었어. 아, 대만 여행 영상 찍고 싶었는데. 어?
우리랑 같이 왔나?
아니, 처음 보는데. 자유여행 오신 것 같지 않아? 너무 자유로우셔.
무슨
물론 우린 자유롭지만.
아, 봤던 것 같기도 하고.
아, 진짜?
아닌가?
확실한 건 이실 거야.
너도 이다, 너도 인사했어. 갑자기 눈 마주치고.
아니, 눈 맞췄네.
나는 회피했어.
아, 진짜?
여기 할인된다고 말씀드렸죠? 토란으로 만든 떡이에요.
어?
몇 번? 17번 무슨 집?
비빔 당면?
완자탕 비빔당면 중국집.
구독.
<laughs> 창현이 오비다.
사람 진짜 많다. 예쁜 거 아닐까? 지금이 진짜 이쁠 듯. 근데 진짜 다시 들어갈 자신은 없어. 지우펀도 괜찮은데 여기도 이쁘다, 그지? 올라오는 길. 대만 뿜뿜해.
여행하는 시간 내내 혼자 침묵하고 있다가.
아, 진짜요? 아니, 저희도 아까 보는데 같은 버스 타시는 거예요.
저도 몰랐어요, 몰랐어요.
<laughs> 네, 그래서 어?
아니
같은 버스였네.
그래서 혼자 오면 특히
혼자 약간 이 명상 혼자 막 좋다.
진짜 이쁘다. 오늘 온앤오프 착장. 맛있었으면 좋겠다. 맛있었으면 좋겠다. 어. 되게 밝으신 것 같아요.
울까요?
<laughs> 왜요?
아유, 밝다 그래도.
띵. 좋은 뜻이었는데.
놀러 왔잖아요. 놀러 왔잖아요. 찍어드릴까요?
구독. 숙소 도착. 짐이 한가득. 브이로그.
아니, 나.
너 이뻐. 빰.
来宾1029号。
괜찮아? 오, 추워 보여 되게. <laughs> 열심히 찍고 있는 어프. 초코 샤오롱바오. 그냥 굳이 <laughs> 굳이 먹지 않아도 되지만 먹어보는 것도 나쁘진 않다. 그지? 피넛, 망고 빙수. 재밌잖아. 먹을 걸로 장난치면 배부른 거다. <laughs>
우리 위안산 갈래? 산? 등산할래? 등산?
아니요.
등산하자, 등산.
이러고.
위안산이다.
띵.
저희 좋아하는 아이돌 노래만 들었어.
진짜 거북이 보러 온 줄 알겠네.
일단 가볼까?
진짜 안 맞네.
어.
와, 야, 완전 이 안 나온다. 이 느낌이.
핑크빛이야 지금.
아, 그래, 가볼까?
좋아요.
낭만이란 배를 타고 떠나갈 거야. 우린 젊음이란 배를 타고 떠나갈 거야.
그게 안 들어가.
눈으로 봐야 돼.
귀엽다. 야,
아, 여기 맛있었어.
귀여워 myself 하자.
여기 맛있었어.
무슨 말이야?
좋은 말. 스린 야시장.
아, 이런 식으로.
오케이, 오케이. 짠. 만두.
그냥 이미 이건 끝난 게임이야.
맛있다.
짜겠다. 응?
대충 찍어.
찾아본 거 아니야? 맞지?
아, 그래? 그럼 좋지.
그 영심이 이모가?
누나가?
어. 한글로 잘 돼 있다. 청주. 고생했다. 이제 우리 뭐지? 고생했다. 공중파 1위 가수 좋아한다.
구명복 안내와 그 외
브이로그 끝!